엄마 봐봐. 오늘은 모르는 곳에 갔을 때 길을 쉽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요. 자, 우선은 네이버 지도를 요거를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아주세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이버 지도. 알림을 보내도록 허용하겠습니까? 했을 때는 허용을 해주세요. 앱 사용 중에만 허용. 광고 알림은 아니요. 이 네이버 지도에서 쉽게 길을 찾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이전에 택시 탈 때 한번 설명을 했었죠? 요 내 위치를 찍어줘야 돼, 처음에. 내 위치를. 지금 요 광고는 내리자, 밑으로. 그래서 요 위치를 이렇게 찍어주고, 엄마가 오늘 경복궁에서 약속이 있어, 엄마. 그러면은 경복궁, 오케이. 엄마가 친구들이랑 오늘 경복궁을 놀러 가기로 한 거야. 자, 요렇게 가고 싶은 장소를 입력을 하고 여기 경복궁 나오죠. 도착을 눌러주세요. 도착. 요렇게 누르면은 엄마가 현재 위치서부터 경복궁까지 가는 되게 다양한 방법들이 나와요. 여기 지금 조금 걸었다가 버스를 타고 그 다음에 내려서 버스를 갈아타는 방법들, 여기는 또 순환버스를 타는 방법들. 그래서 기본적으로 되게 빨리 갈 수 있는 방법부터 소개를 해줘요. 그럼 여기를 한번 눌러볼게. 자, 그러면은 지금 엄마가 있는 현재 위치에서 도보로 한 4분 정도 걸어서 요 정류장에 가서 지금 이런 버스들을 다 타고 갈 수 있다는 거야. 지금 여기는 버스 도착 정보들이 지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42분간을 이동을 해서 또 여기 정류장에 가서 자, 이런 버스로 좀 갈아탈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도서관에서 하차를 한 다음에 경복궁까지 조금만 더 걸어가면 된다. 그럼 내가 과연 여기가 어디가 맞는지를 보려고 하면은 여기 이렇게 한번 눌러볼게. 그러면 또 위쪽 지도에서 여기가 정류장이다 라는 거를 보여줘. 한번. 여기서 이만큼 걸어와서 여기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, 자, 그 다음에 어디서 내려야 돼? 광화문에서 하차를 하라고 하잖아. 자, 광화문을 또 찍어보면은, 자, 당신은 버스를 여기서 내려가지고 그 다음에 광화문에서 요렇게 우회전해서 조금 걸어가세요. 쭉 걸어간 다음에 여기 KT 광화문 지사에서 다시 버스를 갈아타세요 라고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는 거야. 그 다음에 정독도서관은 어디에 있을까? 그러면 여기 버스를 또 내리는 곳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내려서 위에 거를 잡고 내려주면 돼. 그래서 여기 내려가지고 경복궁 안으로 들어가세요 라는 것을 되게 이 지도 앱에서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지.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이렇게 지도 앱에서 한번 입력을 해본 다음에 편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. 엄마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줘요. 안녕!